새벽나라 친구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게 된 이상욱 전도사입니다. 우리는 좋은 것과 나쁜 것을 구분할 수 있지만 그럼에도 나쁜 것을 선택하며 살아가게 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쉬운 예로 음식과 운동이 있는데요. 우리는 적당한 운동을 규칙적으로 하는 것이 좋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규칙적으로 운동을 하지 않게 되는 경우가 너무나 많죠. 불량식품이나 당이 너무 많은 들어가는 음식, 우리가 적당히 섭취하며 거리를 두어야 할 음식이 있습니다. 그것을 잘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느새 제 입에 들어와 있는 그런 불량식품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의 삶도 비슷한 것 같습니다. 어느 길로 가야 옳은 길인지, 무엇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길인지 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길을 선택하지 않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예수님을 믿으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기로 결단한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단순히 알고만 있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순종하기 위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말씀을 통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지혜가 부르는 소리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잠언 팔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지혜가 부르지 않느냐? 통찰력이 소리를 높이지 않느냐? 길가의 높은 곳, 길이 만나는 지점에 지혜가 서 있다. 성으로 들어가는 문 옆 그 입구에서 지혜가 부르짖는다. 오 사람들아, 내가 너희를 부르고 너희들에게 소리를 높인다. 너희 우둔한 사람들아, 지혜를 얻으라. 너희 어리석은 사람들아, 통찰력을 얻으라. 잘 들으라. 내가 뛰어난 것을 말하고 내 입술을 열어 옳은 것을 말할 것이다. 내 입술이 악을 너무나도 싫어하니 내 입이 진리를 말할 것이다. 내가 하는 모든 말이 다 의로우니 비뚤어지거나 잘못된 것은 하나도 없다. 알아듣는 사람에게는 아주 분명한 말이요, 지식을 찾는 사람들에게는 옳은 말이다. 은이 아니라 내 훈계를 받아들이고 순금보다는 지식을 받아들이라. 지혜가 루비보다 귀하고 너희가 바라는 그 어떤 것도 지혜와 비교할 수 없다. 나 지혜는 신중함과 함께 살며 재치가 있고 창의적인 지식을 소유하고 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악을 미워하는 것이다. 나는 교만함과 거만함, 악한 행실과 고집이 센 입을 싫어한다. 조언은 내 것이요, 온전한 지혜도 내 것이다. 나는 통찰력이 있으며 힘이 있다.
나로 인하여 왕들이 통치하고 방백들이 의로운 법을 만들 수 있다. 나로 인하여 왕자들과 귀족들이 바르게 다스리고 세상의 재판관들도 옳은 판결을 내릴 수 있는 것이다. 나는 나를 사랑하는 자들을 사랑하니 일찍부터 나를 찾는 자들은 나를 찾을 것이다. 부와 명예가 나와 함께 있다. 그렇다. 든든한 부와 의가 내게 있다. 내 열매는 금보다 아니 순금보다 낫고 내가 거둬들이는 것은 순은보다 낫다. 나는 의의 길로 다니고 공의의 길 가운데로 걸으며 나를 사랑하는 사람들에게는 재산을 상속받게 해 그들의 창고가 가득 차게 할 것이다.
오늘 말씀은 어제 말씀에서 누이와 같이, 친구와 같이 가까이 하라고 했던 지혜에 관련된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늘 가까이 하라고 말하고 있는 이 지혜란 무엇이고 도대체 어디에 있는 것일까요? 함께 이 절에서 삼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길가의 높은 곳, 길이 만나는 지점에 지혜가 서 있다. 성으로 들어가는 문 옆, 그 입구에서 지혜가 부르짖는다. 지혜는 멀리 있거나 숨어 있는 것이 아니라 길가의 가장 높은 곳, 그리고 성문 입구에서 부르짖는다고 합니다. 즉 우리와 멀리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기자는 지혜에 대해서 계속해서 설명합니다. 지혜란 옳은 것이며 진리이며 의로우며 잘못된 것이 없는, 그리고 은과 금, 그 어떠한 보석과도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값진 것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어제 말씀에 나왔던 젊은 청년을 기억하시나요? 그 청년은 길가의 가장 높은 곳이나 성문의 입구가 아닌 늦은 밤 길 모퉁이를 지나다니며 숨어있던 사탄의 유혹에 넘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길가의 가장 높은 곳, 성문 앞에서 부르짖는 지혜와는 반대되는 사탄의 유혹에 넘어가고 만 것이죠. 만약 우리의 인생에 지혜가 외치고 있는 길, 그리고 젊은 청년이 걸어갔던 늦은 밤 모퉁이 길 중 하나를 선택하라고 한다면 무엇을 선택하실 것 같나요? 당연 지혜의 길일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입으로는 지혜의 길을 선택한다고 하지만 정작 우리의 삶은 죽음으로 향하는 어두운 모퉁이 길을 선택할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sena 친구 여러분, 지혜는 바로 우리 앞에 와 있고 그 지혜는 우리가 매일 묵상하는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있습니다. 하지만 사탄은 우리를 지혜의 길이 아닌 죽음으로 이끄는 어두운 길로 오게 하려고 유혹하며 우리는 그 유혹에 넘어가게 됩니다.
혹시 나의 삶의 모습 중 지혜가 아닌 사탄의 유혹을 따라 살아갈 때가 있으신가요? 만약 우리가 그 죽음의 길이 아닌 지혜를 가까이 하며 마음에 새기며 살아간다면 우리의 삶은 어떻게 달라질까요? 오늘 하루도 죽음의 길이 아닌 우리에게 주어진 소중한 지혜라는 보물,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며 살아가는 하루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십이 절에서도 계속해서 지혜에 관하여 말하고 있는데요. 이전 구절과는 표현이 조금 다름을 알 수 있습니다. 바로 지혜가 주체가 되어서 일 인칭 시점에서 이야기를 이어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지혜가 문장의 주어가 되어 나는 뭐다, 나는 어떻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함께 십이 절에서 십삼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나 지혜는 신중함과 함께 살며 재치가 있고 창의적인 지식을 소유하고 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악을 미워하는 것이다. 나는 교만함과 거만함, 악한 행실과 고집이 센 입을 싫어한다. 지혜는 자신이 누군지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 나라를 다스리는 왕들이 이러이러한 일들을 해낼 수 있는 것은 바로 지혜 때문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스라엘의 왕들 중 지혜를 구했던 대표적인 왕이 있습니다. 네, 바로 솔로몬입니다. 솔로몬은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며 나아갔습니다. 그 결과 그가 구했던 지혜를 얻은 것뿐만 아니라 이십일 절의 말씀처럼 창고가 가득할 정도로 많은 재산을 갖게 되었습니다. 즉 지혜라는 것은 단순히 있으면 좋고 없으면 아쉬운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의로운 길로 인도하며 보다 더 풍성하며 가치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주는 하나님의 선물과도 같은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는 그 길을 걸어가고 있을까요? 혹시 지혜의 길 위에 있지 않다면 어, 그 길은 나중에 천천히 찾아도 돼 라고 생각하시지는 않나요? 함께 십칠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나를 사랑하는 자들을 사랑하니 일찍부터 나를 찾는 자들은 나를 찾을 것이다. 일찍부터 라고 번역된 이 말씀은 조금 다르게 표현하자면 부지런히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지혜를 사랑하며 부지런히 지혜를 찾으려는 사람들에게 지혜가 함께한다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지금부터 부지런히 지혜를 사모하며 찾아야 합니다. 지혜는 나중에 찾아도 되며 지금 우리의 삶에는 필요 없는 요소가 아니라 우리의 삶을 의와 공의의 길로 인도하는 하나님의 값진 선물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 여러분, 우리는 누구나 삶의 다음 걸음을 고민하며 살아갑니다. 학창 시절을 보내시고 계시는 여러분은 성인이 되어 무엇을 할까? 나의 꿈과 비전은 무엇인가? 나는 어떠한 길로 나아가야 할까? 고민하고 계실 것입니다. 여러분이 걸어가는 길이 어디든지 그 길이 죽음으로 향하는 어두운 골목길이 아니라 지혜가 있는 의와 공의의 길이기를 축복합니다. 그 지혜의 길을 찾고 구하며 부지런히 걸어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아름답게 인도하실 것입니다. 오늘도 그 지혜의 길을 따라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지금 이 시간 세상이 아닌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며 나아갑니다. 그 어떠한 것보다 귀하고 값진 그 지혜가 우리의 삶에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어두운 모퉁이길이 아닌 지혜의 길을 걸어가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